우리 대표님도 말씀하셨고 또 장진영 최고위원도 대도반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분 참사를 보고 뭐를 느꼈습니까? 저는 요즘 이 정치인들 하시는 모습에 정말 자비감까지 생깁니다. 화재 현장에 좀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거기 지자체 장들이나 소방당국에 제가 지인들로부터 전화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얼마나 급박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처리해야 될 사람들이 정치인이나 관료들 오는 거에 신경을 쓰다 보니 아무것도 못하고 제대로 할 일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대형 참사를 두 분께서도 말씀하셨는데, 대형 참사가 일어났는데 밀양 세종병원 화재로 삼십구 명이 목숨을 잃고 백오십일 명이 중상자가 났습니다. 대통령께서 안전한 대한민국을 그토록 외쳤건만 결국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불과 한 달 전 무려 오십팔 명의 사상자를 낸 제천 화재 사건과 십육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수원 광교 화재 사건에 이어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사이 밀양 화재 참사까지 너무나 참담합니다. 온 국민이 가족과 친지를 잃은 슬픔에 망연자실했습니다. 대형 재난 사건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지만 근본적인 재난관리 시스템을 마련하기는커녕 수박 겉핥기식 대응을 되풀이해온 결과입니다. 갑작스럽게 속절없이 이유도 모르는 죽음에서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는 우리 사회의 슬픈 현실입니다. 또다시 국가란 우리에게 무엇인가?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줄 수 없는 국가의 존재 가치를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사건의 원인은 명백한 인재입니다. 삼 분 만에 소방차가 현장에 도착하여 불길이 두 시간 만에 잡혔는데도 내장지 연결 피해는 걷잡을 수 없었습니다. 건물 내부의 안전장치들이 아예 없었다는 지적도 들립니다. 소방당국이 사전에 시설 점검을 철저히 했는지 의구심이 들지 않을 수 없는 상황. 어쩌다 한 번 있어도 끔찍한 대형 재난이 일상처럼 반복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안타깝다, 인명피해가 최소화되도록 만전을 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매번 대통령께서 사건 현장에 나타나 유족들을 위로하고 눈물을 적시는 모습이 반복되어야 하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청와대는 사고 발생 직후 대통령 주재로 수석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청와대 수석보좌관들이 재난 상황에 대응하는 전문 인력도 아닌데 청와대가 전국에서 일어나는 재난사고를 일일이 다 챙길 여건이 되는지 정말 묻고 싶습니다. 총리와 각 부처 장관은 뭐합니까? 정부 조직 전체가 쉼없이 움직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청와대에서 회의만 한다고 해결될 문제입니까? 조직이 움직이고 국가안전 시스템이 작동해야지 모든 사고에 청와대 지시로 특별 대응한다는 보여주기식 접근 방법으로는 근본적인 해법이 될 수 없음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관계자 몇 사람 책임 묻는 것으로 끝낼 일이 아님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사후 약방문식이 아닌 사전 예방을 위한 총체적인 국가안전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청와대가 대책위나 즉각 대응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자체별로 책임과 권한을 부여해서 책임 행정이 확실히 이루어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가란 우리에게 무엇인가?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줄 수 없는 국가의 존재 가치가 없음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